구강 세정기 전동 칫솔 세트 아주깔끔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샤오미 강력한 치과 워터 제트 치실 전기 구강 세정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고주파 펄스와 세 가지 치아 청소 모드로 치아의 틈새와 죽은 구석을 정확하게 청소해주고 입을 편안하고 깨끗하게 만들어줘요. USB 충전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150ml 대용량 물탱크로 물 보충을 자주 할 필요가 없어요. 또한 IPX7 방수 등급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고객들의 리뷰를 보면 수압이 약하다는 의견도 있지만 이물질은 잘 빠져나간다고 해요. 노즐이 헐거워서 아쉬워하는 소리도 있지만 대체로 만족스러운 사용 후기가 많아요. 이렇게 샤오미 강력한 치과 워터 제트 치실 전기 구강 세정기는 치아 건강을 유지하고 구강 위생에 도움을 주는 좋은 제품이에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물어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요즘 구강 관리가 중요한데 샤오미 구강 세정기가 그 해결책이 될 거예요. 이 제품은 고주파 펄스 기술로 치아의 틈새와 구석구석을 청소하고 박테리아를 제거해요. 세 가지 치아 청소 모드로 구강 건강을 완벽히 관리할 수 있고 USB 충전으로 휴대하기도 편리해요. 입을 깊게 닫고 노란 치아와 검은 치아를 개선하며 충치와 잇몸 질환을 예방해요. 물탱크 용량이 크고 IPX7 방수 등급으로 안전하고 배터리 용량도 오래가요. 이 가격에 이 성능이면 정말 완벽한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샤오미 전문 치과 워터 제트 구강 세정기 전동 칫솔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고압 물 펄스 기술을 사용하여 치아를 깊고 강력하게 청소해주고 미세한 물의 흐름으로 치아 사이를 깊숙이 청소해줘요. 노즐은 360도 회전 가능하며 1키 스마트 스위칭과 3단 조정 모드로 다양한 청소 요구를 충족시켜줍니다. 물탱크 용량이 230ml로 한 번에 물을 첨가하여 편리하고 IPX7 등급 방수로 매일 청소가 편리해요. 경량 바디와 기본 스토리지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사용하기에 편리하답니다. 신선하고 편안한 구강관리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